취업은 부탁드립니다. 현재 공기업 준비 중인데 언제쯤 취업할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 될 것 같은 곳이 사기업인데 괜찮을까요? 이 기업이 저랑 맞을지 모르겠어요. 아, 오늘 <laughs> 전부 다 왜 병자, 병신, 전부 다 병화일주들이 다들 많이 오시네. 오늘 병화가 그래도 불이 약하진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사주가 이렇게 관이 자수예요. 관이 자수거나 천간 계수가 관이 되는데 관이 없죠, 이 사주가. 예. 이 임수가 이제 관이에요. 임수가 관인데 지지로 치면은 식신이 편관 제살을 해주거든요. 아주 좋은 사주예요, 이 사주. 예, 식신 제살 사주거든요. 문제 해결 능력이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관을 잘 다루는 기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직장, 그러니까 대기업이나 이런 쪽으로 가도 임원급 이상으로 가는 임원급으로 승진도 빠르고요. 예, 일단 이제 리더십도 있고 이 사주가 병술 괴강이잖아요. 사회궁에서 이게 병술년에 태어났으니까 병술년에 그 기둥 자체가 병술 그 백호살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어떤 대기업이라든지 큰 공직에서 활약하면서 내가 좀 커리어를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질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임진달에 태어났으니까 또 임진괴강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사회궁이 상당히 좀 여성으로서는 여성 파워가 있어요. 그리고 일단 이 사주 같은 경우는 근데 불이 강하냐 약하냐, 그럼 이 사주는 중화도 잘 됐어요. 예. 임수가 있어서 이제 물이 있어서 그 늦봄생이잖아요. 늦봄의 태양인데 이제 이게 물이 어떻게 보면 그 용신이거든요. 그러니까 관용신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 사주는 상당히 그 복이 많아요. 관용신을 쓰고 있고, 그리고 지지 신금이니까 특히 병화가에서 병신이니까 나중 말년에 그 재복도 상당히 있는 사주고요. 관운도 좋고 이 사주는 공직 쪽에도 잘 맞고 대기업에도 잘 맞고 잘 맞아요. 그쪽에서 자리 잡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인은 이제 식신격이거든요. 식신격. 그러니까 식신격인데 식신사주들이 뭐 연구직이라든지 뭐 교육이라든지 또 이런 쪽으로도 상당히 타고난 게 있고요. 지금 병화 같은 경우는 인목이 또 홍염살이거든요. 병화가 그건 없지. 인목은 없네. 예, 그럼 도화살이 인오술이니까 인묘, 묘목 도화살도 없고, 이게 월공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잠깐만요. 월공이, 달이 지금 본인이 신자지니까 자수가 병화가 있으면, 본인이 월공살이 있어요. 본인이 월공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무대에서 무대 장악력이 있거든요, 본인이. 그러니까, 어떤 큰 내가 무대 같은 데 간다라든지, 내가 어떤 그런 이제 월공기인이라는 게 있단 말이죠, 본인한테. 방송이면 방송이고, 어떤 대기업이고, 그런 데서 강단에서 사람들을 흡입하는 능력이 상당히 좋아요. 이끌고 가는 능력도 좋고. 그래서 상당히 그런 쪽으로 타고나서, 월공기인이 있네요. 공기업 준비 중이면 취업할 수 있을지. 지금 있잖아요. 준비만 하십시오. 그러면 잘 되십니다. 지금 잘하고 계십니다. 야, 내년부터 운세가 내년부터 더 좋아집니다. 자, 추억소리 나네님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 하시는 거 그냥 쭉 해 나가시면 됩니다. 잘 되실 겁니다. 애정운은 근데 이 사주가, 올해도 이성운, 애정운 상당히 좋아요. 추억소리님 병자생이잖아요. 올해 자수가 진년을 만나갖고 자진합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병화가 또 관이 올해 강해진단 말이죠. 올해랑 내년이 홍기예요, 홍기. 예, 홍기입니다, 홍기. 올해가 타이밍이에요. 지금 혹시 교제하는 사람 있나요? 올해 운세가 괜찮거든요. 한번 잘, 예, 주변 한번 탐색을 한번 잘 해보세요. 올해 하반기가 상당히 좋아요. 예, 올해는 무조건 생깁니다. 예, 화이팅 하세요. 추억소리 나네님.